큰 길가 맞네. 어? 이 정도면 운전할 만 하긴 한데 이 문제는 큰 길가는 다 녹았어요. 차가 다니니까. 지금은 열 시에 시작하는 아마존 후레쉬 한 시간 반짜리 route를 잡아가지고 물건 픽업하러 창고로 가고 있습니다. 아마존 후레쉬는 거의 두 시간짜리인데 오늘은 또 희한하게 한 시간 반짜리가 떴어요. 뭐 한 시간 반짜리면 그만큼 배달할 수 있는 주소가 적으니까 팁도 적고 해서 수입이 삼십 분 차이가 나는데 한 이십 분은 차이가 날 거예요, 아마. 보통 평균적으로 배달을 한다고 하면은. 그래서 한 시간 반짜리는 잘 안 잡는데 오늘은 또 어떻게 그냥 잡다 보니까 한 시간 반짜리가 잡혔어요. 두 시간짜리인 줄 알고 잡았는데 순시, 워낙 순간에 없어지고 하니까 저도 뭐 자세히 읽어보고 생각하고 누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딱 뜨면은 바로 잡아요. 그냥 바로 눌러서 그냥 잡기 때문에 그게 시간이 두 시간짜리인지 한 시간 반짜리인지 잡을 때는 모르고 잡고 나서 이제 내가 뭘 잡았나 확인을 해, 하는데 확인을 하니까 두 시간짜리가 아니라 한 시간 반짜리인 거야. 그리고 배달 또 열 시에 시작하는 거. 열 시에 시작하는 건 아마 후레쉬에서 가장 늦게 픽업하는 시간대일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엉뚱한 시간대와 시, 어, 배달 시간인데 뭐 그래도 잡았으니까 일단 해야죠. 그래서 지금 창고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열 시 픽업은 거의 진짜 막바지래 가지고 몇 대나 드라이버들이 와서 기다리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잘하면 또 overbooking 날 수도 있을 것 같아. 이 후레쉬 overbooking이 난 적은 저도 없긴 한데 뭐 마지막 픽업 타임이니까 기사 대비 물건이 안 나오면은 overbooking 나서 뭐 그냥 갈 수도 있는 거고. 지금 차가 대기하는 차가 두 대가 있고 저까지 이제 세 대인데 한 차는 물건을 이미 픽업해서 싣고 있습니다. 저도 빨리 들어가서 체크인을 해야 되겠어.
지금 카트가 두 개 남아있네. 물건 개수는 얼마 안 되네. 한 시간 반짜리라서 뭐 물건 많이 주진 않을 것 같고, 어떤 거냐, 그냥 위치나 배달지나 좀 편한 데 가-, 걸렸으면 좋겠는데. 구. 아, 그래도 음료수가 있는 박스네. 배달지는 네 군데. 물건이 스물다섯 개면 그렇게 네 군데면은 뭐 적당히 돼 있는 것 같고. 어, 넷, 다, 여, 일곱. 맞네, 맞네. 여, 일곱 개 맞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물건 개수 다 확인했고, 배달지 네 군데. 배달 지역이 좀 저쪽 강 넘어가야 돼가지고 그게 좀 그렇긴 한데, 아휴, 그래도 만족해야지. 어, 근데 너무 춥네. 어우, 바람 맞으면서 물건 싣는데 뭐 잠깐인데도 이렇게 막 손이 왜 이렇게 시린 거야? 아, 오늘 네 군데긴 한데 운전 거리가 좀 될 것 같기도 해요. 한 시간 반짜리 잡았는데 저쪽 강 너머로 가가지고 여기저기 다녀야 될 것 같아. 네 군데인데 아, 붙어있지가 않아. 동선이 별로 그렇게 조-, 좋아 보이진 않아. 내일 이 동네 겨울 폭풍 경보가 떴습니다. 그래가지고 아마 눈이 또 올 수도 있을 것 같고, 애들 학교도 지금 가네 안 가네 막 그 얘기까지 나오는 거 보니까 내일 눈이 그래도 좀 올 것 같긴 해요. 겨울 폭풍 경보 뜨고 눈 안 오는 응? 시간에 하나라도 더 하자 해가지고 이 저녁에 나온 겁니다. 열 시에. 이거 해서 얼마나 벌지는 모르겠, 팁이 일단은 얼마가 될지 모르겠는데 한 육십 불 벌면 잘 벌 것 같아. 오늘은 한 시간 반 일해서. 첫 번째 배달지까지는 칠 마일, 시간으로는 십이 분 나오네요. 근데 내일 아침에 겨울 폭풍 온다는 거 치고 날씨가 지금 아직 너무 좋아요. 달이 너무 크게 잘 떠 있고 별도 보이고 하는데 내일 아침에 진짜 눈이 오는 거야? 갑자기 이렇게 변한다고 날씨가? 지금 기온이 워낙 낮아가지고 비가 올 것 같으면은 진짜 눈, 눈으로 바뀌어서 올 것 같긴 해요. 지금 영하니까. 근데 지금 비 올 날씨가 아니야. 지금 구름이 하나도 없이 그냥 달도 크게 보이고 별도 보이고 한데 내일 아침에 학교를 못 갈 정도로 눈이 온다고? 예전에 우리 애 초등학교 때 이 동네 폭설이 내려가지고 애를 세 시에 픽업해야 되는데 시간 내에 못 갔어요. 가다가 중간에 차 세워놓고 걸어서 애들 픽업하러 간 거야.
근데 교실에 가보니까 일단 스쿨버스 타는 애들은 다 못 가고, 부모가 음? 시간 내에 온 애들은 데리고 갔겠지만은 거의 팔십 퍼센트가 애가 교실에 다 있더라고. 한 시간, 한 시간 지나서 갔는데도. 그래서 우리 애는 내가 일찍 픽업을 한 편이었어요. 한 시간 늦게 갔는데도. 근데 나중에 얘기 들어보니까 스쿨버스 타는 애들은 밤 열한 시에 집에 간 애들이 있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날 엄청 난리가 났죠. 그래서 여기 교육청에서도 눈이 좀 온다 싶으면은 그냥 no school을 해버리는 거야, 이제는. 그래가지고 내일도 눈 온다는 예보 있, 있으니까 학교에서도 지레 겁을 먹었는지 no school 할 수도 있다고 그런 메시지가 왔더라고요, 벌써. 그래서 애는 설레지, 뭐 내일 학교 안 갈 수도 있으니까. 근데 모르겠어요. 지금 상황 봐서는 지금 하늘로는 눈이 그렇게 폭풍이, 눈폭풍이 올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지금 밖에 날씨는 맑아도 바람은 엄청 차갑고 셉니다. 만약에 구름, 비구름이 온다고 하면은 이게 눈으로 바뀌어서 꽤나 속썩일 것 같긴 해요, 날씨가 지금. 작년에도 겨울 폭풍 윈터스톰 온다고 경보가 떠가지고 경보 뜬 날 코스코 저녁 여덟 시 반에 끝나는데 여덟 시에 갔더니 와, 사람이 미어 터지더라고. 이제는 폭풍 온다고 하니까 사람들도 준비하려고 그러는지 그렇게 또 바쁜 여덟 시 때 코스코는 또 처음 봤었어, 작년에. 근데 오늘은 내가 아, 여덟 시에 코스코를 못 갔네. 코스코 가서 뭐, 뭐라도 좀 사나 놨어야 되나 싶기도 하고. 근데 미국 일기예보가 제법 잘 맞아요. 내일 온다고 하면 올 것 같아. 비도 몇 시때쯤에 온다고 하면 오더라고, 항상. 근데 눈 오는 거 못 맞추겠어, 얘네들이. 그러니까 잘 맞출 것 같긴 한데 긴장이 됩니다. 얼마나 또, 어, 올까 싶기도 하고. 바닥에도 지금 얼지 말라고 이미 그런 걸 다 뿌려 놓은 것 같아. 그래서 준비는 여기 시에서도 준비는 한 것 같은데, 일단 막 제설차가 와가지고 눈이 오면은 밀고 해야 되는데 이 동네는 그런 게 턱없이 부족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큰 길이나 치우지, 진짜 눈 많이 오면은 로컬 길은 치우지를 못해. 얘네들이 감당을 못해. 여기는 한국은 염화칼슘인가 그걸 뿌릴 텐데 눈이 오면은 여긴 또 환경 생각해서 그것도 잘 안 뿌리더라고요. 흙 같은 거, 고운 모래 같은 거 뿌리고 막 그러더라고.
환경 생각하면은 뭐 그게 안 좋다고 하면 맞긴 한데, 폭설 왔을 때 진짜 거의 일주일 동안 뭐 고생했지. 그때 시도 엄청 욕 많이 먹었을 거야. 교육청도 그렇고 뭐 애들 학교 응? 눈 오는데 early release 안 하고 그냥 끝까지 있다가 완전 어? 초등학생 애들 밤 열한 시에 집에 가는 애들이 생기고 하니까. 첫 번째 배달지까지 거의 도착을 했습니다. 어, 양쪽에 주차가 빡빡히 돼 있어서 뭐 이렇게 그냥 여기다 세워놓고 금방 물건을 내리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배달지에서 물건을 잘 내렸습니다. 집이 이 층이래 가지고 뭐 아파트같이 그냥 이 층으로 물건을 나누라고 좀 숨이 찬데, 그래도 주차를 바로 앞에 해가지고 무난하게 마치고 이제 두 번째 배달지로 이동을 합니다. 아, 근데 진짜 뭐 폭풍이 올렸는지 진짜 바람이 엄청 세네. 차가운 바람이. 이 동네가 밀워키인데 며칠 전에 아침에 배달했던 밀워키랑 같은 이름을 쓰는 데인데도 꽤 분위기가 차이가 나요. 이 북쪽에 있는 밀워키는 좀 안 좋아, 동네가. 일단은 배달하는 뭐 운전하기도 길도 좁고 뭐 해가지고 안 좋고, 치안도 좀 이 동네 안 좋고 해가지고 별론데, 며칠 전에 저쪽 남쪽에 거의 끝에 있는 밀워키는 어, 동네가 괜찮더라고요. 같은 이름을 쓰더라도 이게 워낙 땅덩이가 크니까 동네가 분위기가 또 틀려요. 차이가 나. 여기 아파트 삼십구면은 뭐 그렇게 뭐 고층 아파트는 아니고 이 층짜리 아파트일 것 같긴 한데 이 층도 아니고 일 층일 수도 있어. 아, 언제가 정월 대보름인지 모르겠네. 어제도 달이 그렇게 동그랗더니 오늘도 이렇게 동그라네. 어제나 오늘이나 뭐 대보름일 것 같은데 느낌상 달을 보니까 보니까 지도상으로는 또 이렇게 뿔뿔이 흩어진 것 같은데 운전을 막상 하니까 그렇게 거리가 멀지는 않네. 지금 금방 또 여기까지 한 사 분이면 간다고 하니까 한 시간 반짜리 라우트니까 얘네들도 뭐 적당히 알아서 배치해서 줬겠지. 아마존이 어떤 놈들인데 시간 오버하게는 안 만들 겁니다 아마.
물건이 요번은 네 개라서 아파트라도 한 번에 들고 움직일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크게 걱정은 안 되네. 물건이 또 많으면 두 번 왔다 갔다 하고 막 하면은 또 힘들 수 있는데, 어, 생각보다 또 높은 아파트인데 사 층이면 이거 뭐 이 동네에선 거의 초고층 아파트인데 입구도 잘 안 보이고, 어, 너무 무시했나? 쉬울 줄 알았는데. 아, 저 옆에 계단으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그러면 딱히 그게 없을 것 같은데? 키나 동네가 혹시 몰라서 문까지 잠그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집이 오십사면은 이거 설마 오 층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야? 삼십구, 삼십구. 사 층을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느낌이 삼십구. 와, 아, 이게 좀 오래된 아파트네. 바닥을 보니까. 아이고, 야, 위험하다 여기. 이거 잘못하면 여기서 떨어지겠는데 이거. 아, 엘리베이터가 있었네. 삼십구면은 하, 숨어 있는 거야? 내려가자, 엘리베이터 타고. 아, 몰랐네. 엘리베이터가 있네. 계단만 보고. 아, 덕분에 운동 잘했습니다. 아주 그냥 계단을 그냥 무거운 거 들고 올라가니까 후덜덜하네, 다리가 벌써. 다음 배달지까지는 사 점 일 마일 칠 분 걸리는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이 바로 진짜 겨울 폭풍 전야구만. 어? 날씨 하늘도 이렇게 맑고 한데 바람만 좀 불지 되게 고요한데. 어? 폭풍 전야야 오늘. 집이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와, driveway가 엄청 좁다. 아, 바람이 심상치 않긴 하다. 지금 부는 바람이. 삼구이사. 여덟 개 완료. 이제 마지막 배달지가 여기가 멀긴 하네. 십사 마, 십사 분? 마지막 배달지가 오 점 삼 마일 나오는데 시간은 십삼 분이 걸리네. 이렇게 로컬 길로 찬찬히, 스탑 사인 많은 길로 찬찬히 가서 그런가 왜 이렇게 또 마일 대비 시간이 좀 길게 느껴지지? 바람이 세긴 센 것 같다. 막 낙엽이 막 날리네. 와, 여기까지 온 거야? 멀리 왔네. 팔십이가 아니야 여기? 맞네, 여기까지 왔네. 흘러 흘러. 어, 그럼 집에 가는 길이 좀 가깝진 않겠는데? 집에 갈 때는 freeway 타고 가면 되겠네. 여기. 와, 그지들 텐트 날라가겠어. 진짜 바람이 좀 세긴 하다. 겨울 폭풍. 와, 바람 많이 분다. 진짜로 폭풍이 오는가 보다. 아, 달이 저렇게 떠 있는데 폭풍이 온다니 참. 그렇게 내일 아침에 바람이 심상치 않긴 하네. 아, 이것으로 오늘 아마존 프레시 한 시간 반짜리 배달 네 건 다 마쳤습니다. 아, 아, 바람 소리. 집까지는 이십이 마일 <clears throat> 이십팔 분 걸리는 걸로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freeway 타고 가기 때문에 마일 대비 시간은 그렇게 많이 걸리진 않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배달 시간이 한 시간 반짜리였는데 지금 보니까 한 십오 분 정도 줄인 것 같아요. 한 시간 십오 분에 배달을 다 마친 것 같습니다. 그냥 배달 시간이 짧으면 짧을수록 줄이기는 힘들지요. 지금 하늘 봐서는 뭐 비구름, 눈구름은 보이지가 않는데 뭐 온다고 하면 오더라고 보면은. 폭풍 전에 이렇게 또 아마존 프레시 배달하는 거 같이 구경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배달에 또 뵙겠습니다. 바람 때문에 차가 막 핸들이 막 흔들려요. 아이고, 폭풍 전야 또 윈코를 가서 비상식량을 챙겨야겠습니다. 이 시간에 갈 데가 여기밖에 없어. 블루베리, 귤, 베이컨, 레몬. 이치면은 큰 걸 사야지. 아, 어떻게 여기서도 이렇게 대마 냄새가 나?
Select payment type. Use PIN pad to complete transaction. Item on.
Seven.